로페 이후에 팀을 업그레이드 해왔거든요. 수비부터 말하자면 EBS 푸욜 CC 카세레스였나? 그렇게 쓰고 있었는데 푸욜이 너무 느려가지고 질쿤데로 바꾸면서 미패까지 좀 챙기고 싶어가지고 아라우오까지 맞췄습니다. 아, 근데 아라우오가 좀 뭔가 좀 이상해. 애가 몸이 그렇게 세지도 않는데 막 제공권도 막 좋은 건지 아직 모르겠던데 나는. 볼란치로는 이제 쿠만 쓰고 있었는데 거금 들여서 귄도안으로 바꿨습니다. 얘는 진짜 좋더라. 내가 좀 써보니까. 보면 이게 골결도 높고 뭐 만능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약간 박스 타격도 잘 되는 그런 전술을 한번 만들어 봐야겠어 진짜. 수비는 조금 아쉽다. 그 다음에 스토이치코프가 처음으로 약발 4로 나왔잖아요. 아직 금카는 안 풀려가지고 은카 먼저 써보고 좋다 싶으면 이제 금카 한번 사보려고요. 스탯도 괜찮아 이게. 그냥 은카만 달아도 이 정도 스탯 나오거든. 약발사에. 급여가 너무 안 채워져가지고 일단 슈택에 좀 넣어봤어요. 이런 키퍼 처음 써보긴 하는데 확실히 잘 맞긴 하더라. 오케이, 그러면 로페유 바르셀로나 바로 가보겠습니다. 쿤데. 쿤데는 뭐지? 아, 잠시만. 야, 쿤데 왜 이래 불안하냐? 됐다. 와, 레비는 이런 거 안 놓치거든. 쿤데인데. 아, 근데 그 아이콘 매치 푸요리엠 뛰는 거 보니까 다시 사야겠던데? 컷! 아, 안 되냐? 좋았는데. 야, 잠시만. 진효, 지라, 야, 아라우 왜 멈춘대 갑자기? 아, 근데 아라우가 좀 뭔가 좀 이상해 애가. 오야. 오야. 오야, 인정.
왜 이렇게 답답하지 게임이? 야, 근데 레비는 참 이런 것도 잘 넣어준다. 가자. 스토이치. 어떻게 줘야 되지? 에이씨. 어? 좁은 4-2-3일 때 스토이치코프로 진짜 ZD 많이 했거든? 아, 근데 일반적인 4-2-3이라니까 그만한 감동은 잘 안 나오네. 와, 이건 찢었다. 아, 귄도안으로도 좀 뭘 좀 보여줘야 되는데. 가자. 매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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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양아. 라키! 오른발! 내 생각에 스토이치코프 금카 쓰면 진짜 괴물일 것 같은데? 저니맨 그때 썼을 때도 아, 솔직히 진짜 성능은 괜찮았는데 약발 3 때문에 내가 추천하기가 망설여졌거든? 봐봐라, 이제 오른발 크로스도 봐라. 좋은 건가? 가보자. 알바 뛴다. 아, 하, 진짜. 와, 진짜. 와, 이걸 막네? 달려. 매양아, 매양아, 바, 매양아! 가자. 됐? 됐다. 야미. 스토이치코프로 크로스 한번 해볼까? 어우, 갓게임이다 이거. 아이. 와.
와, 귄도안. 아, 근데 또 쿠마니도 사실 이걸 넣긴 했는데 귄도안은 또 다르잖아. 약발도 좋고. 깔끔하다 아주. 에이, 쿤데 서전트 진짜 말 안 된다 저거. <laughs> 좋았다. 가볼까? 컷. 도인. 이런 식으로 계속 박스 타격을 줘야 돼, 도안이는.